근데 이걸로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은 초창기 때 한 달에 벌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조낙타입니다. 카카오뷰 드디어 서비스 종료를 합니다. 카카오뷰 아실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카톡 할 때 보면은 그 대화창 옆에 이렇게 눈 모양 돼 있는 게 있었어요. 대부분은 잘 모르실 건데 이걸 좀 수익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예전에 카카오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. 물론 저도 6개월 동안 했어요. 그래서 6개월 동안 제가 좀 끝물에 한 상태여서 한 달에 적게는 한 10,000원, 20,000원 정도 벌고 많이 벌 때는 60,000원 이렇게 벌었는데 제가 하다가 짜증나서 그만뒀거든요. 근데 이걸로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은 초창기 때 한 달에 1,000만 원씩 벌었습니다. 이게 농담이 아니고요. 초반에는 이 카카오가 완전히 진짜 실수를 한 게 뭐냐면은 그 광고에 대한 거나 수익 배분에 대해서 기준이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초창기 때 카카오뷰 시작하신 분들은 그냥 글 대충 올려도 그 서로 이웃 100명만 일단 신청하면은 수익을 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조회수가 막 100만, 1000만 이렇게 그냥 나왔어요. 그러고 나서 하루에 날마다 이게 수익이 나오는데 하루에 막 20만 원씩 버는 거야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한 달에 20만 원이 아니라 하루에 20만 원 벌었어요, 진짜. 서로 수익 인증하고 난리가 난 거죠. 그렇게 하고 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진입을 하고 점점점 광고 단가 낮아지고 서로 이제 나눠 먹기 하다 보니까 수익이 조금씩 줄어들고 카카오가 이제 그걸 안 거죠. 한 두세 달 지나고 나서 이거 뭐가 잘못됐다. 돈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다. 한 달에 한 2, 300만 원 버는 사람이 수두룩했어요, 정말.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뭐냐면은 자기가 글을 쓰고 나서 물론 카카오뷰로 홍보를 해도 되는데 남의 글을 그냥 갖다가 끌고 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막 수십 개씩 발행을 하는 거지. 수십 개씩 발행하고 제한도 없었어요. 그렇게 해서 그 중에 빵빵 터지는 거 있으면은 또 수익도 엄청나게 가져가고, 이런 구조가 몇 달 동안 되다 보니까 초반에 선점하신 분들이 돈을 정말 쓸어갔다. 거기다가 그 사람들은 또 어떻게 했겠나. 그냥 조회수에다가 수익만 얻는 게 아니라 전자책까지 펴가지고 사람들한테 또 나 이만큼 벌었다고 또 광고하면서 전자책까지 팔아먹었어요. 아직도 기억합니다. 그러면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이 전자책 살려고 또 전자책 10,000원, 20,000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50,000원, 100,000원짜리도 있어요. 그 사람들이 제일 불쌍해요. 이미 뒤늦게 단물 다 빨아먹고 거의 끝날 시즌에 그렇게 전자책 뒤늦게 비싸게 사서 강의 듣고 자기는 이렇게 큐레이션 발행했는데 조회수 얼마 나오지도 않고 수익도 거의 10,000원도 안 나오고 이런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도 만약에 내가 블로거인데 다른 사람이 카카오뷰로 제 글을 막 끌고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. 물론 카카오뷰를 통해서 유입되는 사람들은 제 블로그에도 조회수가 오르긴 올라요. 그게 장점이긴 한데 그냥 기분 나쁜 사람들은 당연히 그걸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싫다고 얘기를 하면 그 저작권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법률적인 제재가 없었어요. 그냥 글 내려달라 하면은 내리면 끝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.
그렇게 여러 번 제기를 했는데 카카오에서 역시 잘하는 건 뭔가요? 사람들 말 잘 안 듣잖아요. 그냥 꿋꿋하게 한 거예요. 하다 보니까 점점점 카카오뷰를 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이제 수익도 줄어들고, 저도 하루에 거의 10개씩 컨텐츠 발행했어요. 그때는 컨텐츠 발행 제한 횟수가 있어서 제 블로그 글도 막 서너 개씩 가져가서 카카오뷰에 띄우고, 그렇게 하면은 좋은 점도 있긴 있어요. 제 블로그에 조회수가 오른다는 것들 뭐 나쁘지 않았는데, 물론 티스토리랑 이걸 또 연결을 했어요. 티스토리. 그때 만약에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를 했으면은 이 카카오뷰랑 접목시켜서 조회수 진짜 많이 올랐을 거예요. 그러면 애드센스 수익도 당연히 많이 늘어났겠죠. 그렇게 하신 분들이 실제로 있었어요. 저는 그때 그 생각을 못한 거죠. 뭐 어쨌건 조금 하다가 저도 이거는 점점 사업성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점점점 축소를 하더니 이번에 11월까지만 하고 그만두기로 했네요. 그래서 이번 지금 운영한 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2년 정도 됐을 건데, 이 카카오뷰가 느낀 점은 뭐든 간에 새로 시작할 때 초반에 선점하는 게 진짜 짱이다. 그게 맞습니다. 블루오션 때 사람들이 잘 모를 때 먼저 진입해서 빨리빨리 시작해 보는 게 항상 좋습니다. 그래서 뭐 항상 처음에 뭐가 출시했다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망할 것 같아 이렇게 바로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냥 뛰어드세요. 한번 해보세요. 그냥 뭐 내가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뭐 시간 조금 뺏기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새로운 거 하면은 좀 재밌잖아요. 이렇게 한번 해보고 깔짝깔짝 대보는 거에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에 지금 하이퍼클로바라고 AI 만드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지금 신청은 해놨어요. 저는 별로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하진 않는데 안 좋게 생각하더라도 일단 뭐가 새로 나온다 하면은 도전을 해봐라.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뷰에 대해서 좀 씁쓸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. 이 보세요. 이 카카오가 뭘 시작을 하면은 좀 성공한 게 거의 없어요. 티스토리도 지금 브런치까지 먹어가지고 망해가고 있지. 티스토리 망해가고 있지. 카카오뷰 결국 접었어. 이거 안 깔 수가 없습니다. 안 깔 수가 없어. 사람들의 얘기를 안 들으니까 이렇게 점점 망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뭐 어찌됐건 글 쓰고 하루 시작합시다.